안녕하세요 언니분들, 아오 박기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영상으로 출근할 때 입는 옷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만들게 됐거든요. 요즘에 이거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모자랑 항상 쓰고 다니는 오클리 안경에 뭐 이너로 입은 거는 지유 마이크로 플리스 파카거든요. 저희가 엄청 막 싸게 해서 많이 팔았던 건데 저도 라지로 해서 진짜 이너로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롱 슬리브는 일부러 사이즈 엄청 크게 해서 저는 투 엑스 라지 입어가지고 약간 맨투맨처럼 이렇게 입고 다닙니다. 그리고 바지는 이거 니들스랑 스튜디오스 별주한 에이치디 팬츠고, 그다음에 이거 슬리퍼는 저희 사무실 슬리퍼입니다. 쇼룸 오시는 분들한테도 이거 드리거든요. 그 다음에 그냥 제가 항상 하고 다니는 액세서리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우선은 자켓부터 말하면은 이거 라이너까지 같이 있는 거라서 진짜 겨울 될 때마다 엄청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고, 저는 사이즈 엄청 일부러 크게 해서 칠십삼, 육십인데 라지 사이즈, 제일 큰 사이즈로 갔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거 CDG랑 스투시 콜라보했던 후드티 입었고, 그리고 안쪽 이너로는 요거 저희 AAO 넥 로고 티셔츠 롱 슬리브 입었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이너로 바-, 입었을 때도 이게 포인트로 딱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요거 빔즈 바지에다가 AAO 오리지널 패치워크 한 상품이고, 요거 신발은 이거 진짜 한 거의 산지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닥터마틴 제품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지금 이렇게 나가면은 좀 많이 춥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다행이나 나갈 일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위에서부터 설명해드리면은 요거는 키지마 타카유키라는 모자만 전문으로 만드는 일본 브랜드랑 그리고 솔로이스트랑 콜라보한 상품인데 이게 되게 특이해요. 앞뒤로 다 쓸 수 있거든요. 약간 그 흐물흐물한 재질이라서 이렇게 보시면 네, 모자 같은 거 항상 써보고 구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 모자 핏이 조금 마음에 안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완전 흐물흐물한 재질이라서 이제 이렇게 두상에 딱 달라붙는 이런 느낌이라서 뭐 얼굴이 커 보이거나 그런 것도 없어서 한 몇 년 전부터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쓰고 있는 오클리 플라즈마, 원래는 고글인데 저는 이제 안경으로 해서 쓰고 있고, 요거는 ear cuff 한 오 년 전부터 항상 끼고 다니는 건데 포무드라는 브랜드. 그리고 밴슨 라이더 자켓, 요거는 지금 엑스라지 입었는데 어, 날씨가 좀 많이 추워지면은 투 엑스 라지나 쓰리 엑스 라지로 엄청 사이즈 키워서 안쪽에 후드나 아니면 맨투맨 입으려고요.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서 엑스라지 하나 그리고 큰 사이즈 하나 더 소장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일자 핏, 와이드는 아닌 핏으로 리바이스 거거든요. 뭐 리바이스는 근본이라서 그냥 입었을 때 딱 뭔가 착 달라붙는 느낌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최근에 구매한 뉴발란스 신발인데, 제가 원래 뉴발란스를 막 선호하진 않거든요. 캐주얼한 무드가 많은 것 같아서 조금 그런 캐주얼이나 아니면은 시티 보이 그런 느낌이 저한테는 좀 세거든요. 그래서 안 사다가 이번에 준야 와타나베랑 콜라보했던 그 모델이 너무 예뻐서 사고 싶었는데 정가 자체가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뭐 쉽게 구할 수도 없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거는 그 콜라보는 아니고 그냥 뉴발란스 제품인데 되게 비슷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샀습니다. 사이즈는 조금 오버해서 이백칠십으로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요 코디를 하고 제가 바잉하러 뭐 샵을 엄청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빔즈, 어반리서치, 스튜디오스. 이 착장 입고 스태프분들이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요거는 이제 This is Never That 엄청 예전에 샀거든요. 제가 This is Never That 엄청 좋아해서 진짜 많이 샀던 시기, 세일해가지고 한 이만 원도 안 되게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도 This is Never That이거든요. 요거는 롱 슬리브, 인기 없는 색상들은 엄청 세일 많이 하잖아요. 요것도 한 이만 원 안 되게 샀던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몇 년 전부터 엄청 많이 입고 있는 진짜 리얼 레더 가죽 자켓인데, 요거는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겁니다. 브랜드는 그냥 한국 브랜드라고요. 엄청 예전 거라서 정보는 없고 아버지가 많이 입으셨던 거라서 aging도 많이 돼 있거든요. 이거 입으면은 많은 분들이 어? 자켓 진짜 예쁘다고 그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뭐 저의 인생 바지, 이것도 진짜 많이 입고 있는 바지인데 니들스 에이치디 팬츠 데님입니다. 데님은 그 수량 자체가 되게 작아가지고 좀 구하기 쉽진 않거든요. 저는 M 사이즈 입었습니다. 요거는 살로몬, 요거는 비인기 모델이긴 한데 요거 바지랑 자켓 항상 세트로 많이 입는 편이거든요. 요거 가디건 디엠으로 엄청 많이 물어보셨는데 요건 이제 더블렛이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입니다. 원래 가격대가 좀 있는 브랜드거든요. 요거는 일본 정가가 세금 포함해서 아마 칠만 이천 엔 정도? 가격대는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구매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관세랑 배송비 포함하면 한 팔십만 원 넘어가거든요. 가격 말해드리니까 아무도 구매는 안 하시더라고요. 보시면 디테일이나 이런 거 데미지 디테일 들어간 것도 너무 예쁘고, 이런 자수들이 아마 핸드메이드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엄청 유니크하거든요. 그리고 요 바지 니들스 에이치디 팬츠 데님인데 원래 에이치디 팬츠 데님이 수량 자체가 되게 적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레어템인데 요거는 스튜디오스 별주 제품입니다. 그래서 색상은 이렇게 블랙으로 나왔고, 그리고 신발은 회사 슬리퍼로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랜만에 엄청 예전에 쓰던 젠틀몬스터 안경 썼고, 그리고 목도리는 아크네 스튜디오에다가 가디건은 작년에 경복궁 앤더슨벨에서 샀던 그리고 그리고 안에는 제이더블유 앤더슨의 맨투맨에 안에 이너는 유튜브 영상으로도 한번 올렸었던 남자들도 여성 제품들을 봤으면 좋겠다 라는 편에서 소개했었던 유니클로 여성 이너입니다. 바지는 진짜 항상 교복처럼 입고 다니는 니들스 에이치디 팬츠의 데님입니다. 감사합니다.